어, 한번 좀 고민이 어떻게 해볼까?
<laughs> 아니, 유튜브 찍으신다고 와서.
백신, 백, 저 조금씩 조금씩 찍고 있거든요. 백신 맞고 지금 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자기소개해주세요.
세곡 하지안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세곡 윤주향 선생님입니다.
<laughs> 저희 오늘 이 차 맞았어요. 백신 맞은 날도 수업해야 되잖아요. 그죠?
해야, 해야 합니다.
그게 제일 좀, 저 아주 백신 이겨내야 되잖아요, 우리는.
정상 수업이죠.
<laughs> 맞아요.
정신승리. 어, 우린 아프지 않을 것이다.
정신력으로 모든 것을.
그래서,
팔, 팔 약간 이렇게 들고 애들한, 애들한테 시켜, 이거 유튜브 좀 갖다 줘.
어, 다른 회사는 백신 맞은 날 쉰다던데, 이 아동미술 교육계는 쉴 수가 없어요.
우리 수업해야죠.
대체자가 없습니다. 어, 저희 기사식당 갈까? 좀 다양하게 있지 않을까, 좀?
네네, 저기 많더라고요.
원래 기사식당이 맛있잖아.
기사식당도 많이 있고, 또 돌아서 나가니까는 좀 그 기사식당 위주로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 여기 가, 여기 가까우니까 들깨 뭐, 찌-, 찌개도 있고 여기 가면 되겠다. 제일 맛있겠다.
예, 예.
오랜만에 간다.
기사식당이 진짜 맛집이요?
진짜요? 그걸로요?
아, 이게 색깔이 달라.
어?
네. 이게 조금 지속 시간이 오래 가는 거예요.
이게 윤주쌤이 추천해준 거.
어, 이게 약한 거지.
예, 예, 예.
이거는 짧은 거. 그러니까 애 하고 하는 거.
음.
예. 둘 다 여기 가기가 진짜 너무 애매해요. 서울 안에서 주차할 데가 너무 없어서.
선생님, 지금 원장님 한 지 몇 년 됐죠?
네! 어, 십구, 이십, 이십, 지금 몇 년이에요?
삼 년 차?
<laughs> 이천이십일.
이십일 년이요.
네.
삼 년 차. 어, 근데 삼 년 차 중에 이 년은 코로나.
오.
아, 맞아요.
<laughs>
상가 주인분이 진짜 안 됐다 그랬어, 나한테.
어. 진짜, 아, 원장이 되자마자.
코로나.
아니야. 메르스도 그렇고 코로나도 다 겪는 거지 뭐. 아니, 어때요, 요즘에는? 요즘 어, 아동미술 교육을 하니까 어때요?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나요?
어, 버티자.
언제까지 버텨야 되는 걸까?
<laughs> 어디까지 버텨야 될까? 버텨야 된다. 버텨야 이기는 것이다.
근데 무엇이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할까?
코로나, 코로나?
그러니까 코로나가, 코로나긴 코로나인데 이거잖아. 법이 자꾸 바뀌니까 뭐 거리두기를 강화했다가 막 뭐 이렇게 바뀌, 계속 바뀌는 걸 확인하느라고 정신이 너무 없고. 전화 왔다. 그 방은 그래도 좀 잘 마감이 되는 편이구나.
네네.
쓰리디펜은 항상 매, 매, 매진.
매진이야? 어머머. 근데 애들이 그 기계를 안 사도 되잖아요. 선생님 거 쓰는 거죠, 그냥.
네, 맞아요. 저희 학원에 그래서 다 기계를 다 준비해놔가지고 저희
몇 개 있어요?
원래 있었는데 조금 더 이상해가지고 다섯 개 더 샀어.
네, 그게 이제 기계가 좀 자주 고장이 나더라고요.
헉! 개당 얼마예요?
기계 하나당 마-
아니, 안 비싸더라.
아, 괜찮아요?
많이 안 써요.
어.
만 삼천 원?
아.
옛날에 내 도곡에도 있었는데.
네, 도곡에도 있지 않았어요?
우리가 무슨 쓰리피, 그거 청아 거야. 청아쌤 거야.
아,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있었어.
아니야, 없었어. 내가 사장인데 내가 왜 몰라.
아니야, 도곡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청아쌤이 도곡에서 샀어요.
샀어?
은정쌤이랑 할 때.
그거 어디 갔어?
그거 도곡에 있, 어, 있어야 돼.
창고 어딘가에? 많이 샀어? 많이?
많이는 아니고 한 몇 대 샀어요. 다섯 대까지는 안 사고 몇 대 샀었어.
진짜? 무슨 얘기 해야 되지? 아, 그래서 지금 이거 빅피쉬 유튜브인데 어, 미술, 어린이 미술 선생님으로서 원장님을 한 지 삼 년 만에 이 년은 코로나잖아요.
코로나.
<laughs> 어, 그럼 앞으로 올해는 우리를 어떻게 보내야 될까? 어떤 마음으로?
엄마로.
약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근데 이제는 사실 너무 코로나가 많아져서 이것 때문에 힘들다는 말 하기가 애매하다? 왠지 알아요? 모두가 다 너무, 그러니까 뭐, 그래서 좀, 근데 정신은 없긴 해.
예,
하, 예전에 비해 좀 차분한 맛이 없어졌어, 좀.
맞. 그리고 약간 그러니까 마스크를 안 끼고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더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은데 그런 게 좀 아쉬워.
규칙적이고 계획적인 게 없어, 지금. 그래, 우리 빨대 불기 이런 거 못 하잖아.
맞아요.
미술 활동할 때 내가 얼마 전에 먹지도 못하고 빨대 수업도 못하고.
그러니까 과자 수업할 때도 먹으면서 하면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마스크 끼고 계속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지.
어, 맞아요.
그리고 더 그 얘기 하더라, 정윤쌤이. 마스크를 안 꼈을 때 애들의 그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쁜데 그걸 못 보니까 좀
막 너무 예쁘고.
어, 맞아.
선생님들이 고-, 감동? 그런 게 없어.
음, 맞아.
어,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제 저도 약간 감정 표현을 얼굴로 하는 편인데 이게 눈으로밖에 못 하잖아요, 애들을.
음, 음, 우린 또 눈 안 움직이는데.
아, 맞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게 약간 아쉬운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럴 수 있어.
저 눈만 보면은 약간 애들이 보면은 너무 까매가지고.
어, 나도 눈이 잘 안 웃어가지고 그런 게 좀 단점이다.
어,
근데 어쨌든 마스크를 벗긴 벗어야 돼, 언젠가는. 왜냐면 예술 수업은 마스크 끼고는 진짜 힘들어요.
음, 어,
나도 얼마 전에 그 최선 수업 마블링 하는데 빨대 부는 걸 우리가 했었더라고, 원래.
음, 음,
왜냐면 그게 한숨이잖아.
음, 음,
네, 맞아요.
근데 그걸 못하니, 못하는 거야. 애들이 한숨을 쉬어야 되는데, 수업이. 너무 아쉬웠어요, 진짜.
아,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은
윤주쌤은 지금 진짜 오래 일하다 쉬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쉴 때도 있어야지.
진짜 오래.
처음 쉬는 거 아니에요, 거의? 약간 계속 쉬지 않고 일했잖아요.
네, 처음. 네, 저는 처음이에요. 진짜 처음.
아이고.
그래서,
몸을 빨리, 어, 어떻게 다시 만들어야 돼.
몸을 빨리 다시 만들어서 복귀해.
네.
<laughs>
옛날에 선생님이 어, 절, 그러니까 어렸을 때래. 젊었을 때 사진 보니까 젊더라 또.
아, 맞아요.
어, 아, 그, 아니, 왜냐면 우리도 막 병철쌤이나 수진쌤은 계속 일하잖아요. 뭔가 강의도 하고. 그러니까 뭔가 쌤이 건강하면 진짜 계속 다시 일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원래는 온라인 스쿨에도, 어, 근데, 근데 지금 현재 거기 청아쌤이 있어.
음,
그러니까 남자의 그 분배, 배분이 한 명씩 정도 있잖아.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지금 도곡이 남자쌤이 없, 없고, 세곡이, 세곡도 이제 없다, 그지?
없어.
어, 맞네요.
그러니까 한 명씩은 좀 있, 있으면 좋긴 좋거든요.
그러네. 음, 맞아요.
되게 좋은, 몸이 많이 좋아졌다.
좋죠. 여기 뭐 프랜차이즈가 많이 생겼어.
베스킨, 네.
어머, 진짜?
스타벅스도 생기고, 베스킨,
어머!
엄마들이 우리 커피 안 사다 줬잖아. 근데 이거 생기고 나서 엄마들이 그렇게 커피를 사다 주셔.
에, 에, 에. 네, 여기에요, 스타벅스.
너무 좋아졌다.
여기에요, 여기.
어머, 웬일이야. 근데 되게 웃겨.
이게 이게 뭐라고.
어색해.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대교구나, 이거.
어, 근데 나이가 안 되시네. 오, 시간이 없었죠? 네. 전에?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오늘 좀 일찍 와서. 그랬구나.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이게 뭐야?
오늘 대표님 저거 유튜브 찍으시려고.
아, 제가, 안녕하세요. 제가 좀 뭐 찍으려고. 수업하는 거 조금. 와, 이것도 아직도 안 뜯었어? 만다라도?
아, 그거 안 줬어요. 인기가 많더라고.
이거? 예쁘다. 아이들이 처음 오면은 여기 선생님한테 인사하고, 인사하고, 보통 어디로 가나요?
그래서 여기서 상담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 여기서 보통 상담을 하고, 보통 여긴 첫 번째 교실.
여기서 상담을 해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여기가 초등반 클래스.
어, 그러네. 어, 그래서 이렇게 데생.
좀 정리가 좀 안 돼 있어요.
음, 여긴 약간 애들 스킬하고, 어, 그러네.
아, 네, 좀 큰 애들. 유화, 캔버스.
정물대도. 캔버스랑 유아.
개인주세 만들기 이런 거 이쪽에서 많이 하시고, 여기도 정리가 하나도 안 돼 있긴 하네.
여기서 하고, 여기 유치반.
여기 지금 뭔가, 뭔가 바뀌었어, 다. <laughs> 선생님 막 바꾸셨나봐. 지우개가 다 일로 와 있네.
이거 없었는데 생겼구나.
아니, 원래 이게 있었는데 옮기셨나봐.
근데 무슨 대교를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 이번 주 수업 뭔가요, 이거?
이거는 지난주 수업이.
네, 이게 우리 한강에 있는 여러 가지 대교를 보고 나만의 대교를 만들어 보는 거잖아요. 어, 이거 그거 같다.
맞아요.
옛날에 그 우리 어디 갔을 때 그 용 모양 대교 있었잖아요. 해외여행 갔을 때 우리.
다낭, 다낭.
어. 와.
이거, 이거 다 옮기셨구나.
여긴 재료함이고.
제가 하면 좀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다 동물을 모아놨어?
이거 애기들이 그리라고.
그리라고 보고.
그리고 애들이 시간 될 때 와서.
음, 좋아. 대교 수업 맞지? 집 수업 아니고?
무슨 맞아요?
<laughs> 이렇게 애들이 집을 만들었지? <laughs>
선생님들마다 조금 스타일이 다르셔가지고.
아, 재밌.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아이고, 왜 이렇게 얼굴.
더러워. 지금 우리 여기가 좀 정신이 없네요. 이런 거 좀 대교로 보이잖아요?
어, 그거 진짜 대교 같아요. 와, 진짜 대교 같다. 어, 여기 날씨가 좋으니까.
음, 근데 여기가 더워요, 여기.
이 방이? 어. 아, 진짜 자, 장난 아니다.
정리도 좀 하고.
정말 어질러도 되는 자유로운 공간.
근데 막 여기 막 붙이고 막 그래갖고 항상 여기가 엄청 더러워.
작업, 창작소. 음.
이채영. 아, 이채영이요. 오늘 결석, 오늘 결석한다고 했던 친구요. 근데 이채영.
백신 맞아가지고.
저희 오늘 백신 맞고 오셨잖아요. 근데 영상에서 우리 세곡, 빅피쉬 세곡 하지현 원장님이 빅피쉬에서 최근에 했던 수업들 중에 좀 여기 많잖아요. 근데 그 좀 세곡, 최근에 했던 빅피쉬 수업 중에 제일 좀 <laughs> 재밌었던 수업.
네네.
자랑할 만한 수업, 빅피쉬만의. 어, 이거 고무찰흙 조각 너무 재밌었잖아요.
고무차를 좋아 엄청 재밌었고 아이들이 진짜 좋아했는데 그 이 수업 같은 경우 조르제 오즈볼트라고 해서 저희 소영 대표님하고 그 베니스 비엔날레 갔을 때 세르비아관 국가관에서 만났었던 작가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감동했었던 작가였어요.
자, 이 수업은 뭐였죠? 음, 그때 이후로도 계속 좋아했잖아.
<laughs> 잘생겼어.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일 번은 그 굉장히 페인팅적으로도 너무 멋있고 어, 전시장 자체도 어떤 뭐 벽화 형식의 이제 공간이 있었고 거기서 이제 튀어나온 조각이 있어서 어, 비피씨 프로그램 중에 이제 조르제 오즈볼트의 어떤 초상, 초상 조각을 만들어 보는 시간으로 해서 이 수업을 했었는데 이게 아이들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은 먼저 만들고 싶은 어떤 동물이나 사람이나 형태를 먼저 호일을 이용해서 만들었거든요.
음, 음, 음. 만들고, 음.
거기다가 이 지금 고무찰흙을 줬었는데 고무찰흙이 피자마자 여러 가지 색깔이 쫙 나와요.
너무 좋아. 어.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이제 왜냐면 고무찰흙이 아이클레이에 비해서 좀 금액도 조금 더 훨씬 싸고 어, 찐득찐득하고 그 아이클레이는 가끔 녹으면 손에 묻거나 이러는데 얘는 막 그렇게 손에 묻지도 않고 뭐 이렇게 아무튼 그 텍스처가 좀 다른 느낌이에요.
그리고 짠, 찐덕찐덕한 그런 맛이 있고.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아이들이 다 붙이면서 그리고 보통은 아이들이 그 얼굴이라고 하면 피치색을 막 붙이고 싶어 하는데 고무찰흙은 딱히 이렇게 뭔가 피치색만 있는 게 아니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다양한 색깔을 막 붙여주고 거기에 뭐 얘는 지금 엄마를 표현한 거였었거든요.
음, 음. 정해져 있지 않아서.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다섯 살이 했었던 신데렐라예요.
음. 어, 어떡해.
근데 너무 귀여운 게 신데렐라라서 머리하고 구두를 하나 두고 와서 하나밖에 없는 거야.
신데렐라야? 구두 신고 있는 거야? 어, 어떡해, 진짜 귀여워.
<laughs> 그리고 신데렐라가 무도회장에서 춤을 춰야 돼서 이렇게 머리에 이런 웨딩 그 이거 뭐라고 하지?
어,
면사포도 이제 찾아달라고 해서 찾아주기도 하고.
면사포. 어, 진짜 귀여워. 이거 구두.
아, 너무 귀여워. 구두 귀엽죠?
네.
자기가 찾아와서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만들어서 되게 얘는 엄마.
너무 귀엽다. 얘 엄마? 신데렐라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 친구는 아, 뭐 목이 자꾸 떨어지네요.
신데렐라가 왜 목이 떨어질까?
신데렐라 목이, 목이 무거워가지고.
마리 앙뚜아네트도 아니고? 얘는 누구예요?
걔는 동물이었던 것 같아요.
아,
얘는 가져가신다 그래가지고 잘 보관을 해주고 있어요.
근데 고무찰흙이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느낌이. 근데 실제 작가는 고무찰흙 쓰진 않았어.
그쵸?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걸 고무찰흙을 한 거지.
음, 그런 작품들
이건 가져가라고 해놓은 거예요, 앞에?
가져가는 친구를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이렇게 전시해놨다가 이제 혹시라도 마음이 변해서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귀여운 신데렐라 너무
나도 이번 주에 제주도 가는데.
어, 선생님 제주도 가는데 우리도 따라가자.
<laughs>
어때?
전 이걸로 꾸밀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잘 수영장. 근데, 근데요, 사실 저 어, 수영장.
너도 수영장 가? 다들 좋겠네. 응.
저 대전, 대전에서 유나 언니랑 물놀이하고 놀았는데
내일이야. 내일 수영장. 너 수영장이 두 대 있어.
응.
그냥 엎어졌어요.
놀았는데 엎어졌어. 엎어질 수도 있어.
엎어져서 저
선생님은 오늘 백신 맞고 왔어. 그래서 선생님 쓰러지면 너네가 날 살려줘야 돼. 알겠죠? 자, 오늘 뭐 할 거냐, 선생님이요.
아니, 쓰러져?
어, <laughs> 오늘 뭐, 쓰러지면 너네가 날 살려줘야 돼.
쓰러져?
오늘 선생님 알려줄 아줌마가 있어. 할머니. 근데 이 할머니 이름이 너무너무 쉬워.
할머니?
그래서 너네가 뭐라고?
크리스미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미스? 너네가 외울 수 있어.
시리스.
보, 한번 볼게요. 어떻게 생긴 할머니인지. 이 할머니. 근데 나는 키키 스미스라고 해. 그래서 나를 키키라고 불러달래.
키키?
음.
어, 이름 너무 쉽지, 얘들아.
네.
키키 할머니 불러줄 수 있어?
키키 할머니.
키키 할머니. 근데 이 키키 할머니가 뭐라고 하냐면은 나의 아빠도 원래 조각가였대, 얘들아.
키키. 이거 퍼?
조각가가 뭐 하는 사람일까요?
조각, 조각, 어, 나무 같은 걸로 조각하는 사람.
허지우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지금 지우가 뭐래?
하나.
여기 허지우가? 우리 지우가 두 명이야 오늘.
왜요?
세, 세린아, 여기 허지우. 하람이 본 것 같은데? 하람이, 자, 눈을 감고 손을 넣어보세요. 눈을 감고
도대체 이게 무슨 재료일까?
만져보세요. 무슨 재료일까? 빼보세요. 자, 예지.
그 다음 아리탄 말하지 못.
아직 아직. 자, 예지 넣어보세요. 손.
손 넣어보세요.
이게 무슨 재료지? 내가 소리를 들려줄게.
뭐지 도대체?
자, 됐다. 그 다음에 우리 지우, 우리 서지우. 서지우도 넣어보세요.
뭘까?
자,
우리가 방금 만진 게 뭘까?
컨셉이 너무 진지한데? <laughs> 자, 됐다.
음, 뭔가 의자에 가까이 보면 꽃같이 생긴 모양들을 이렇게 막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올려놔. 무엇을 만들어 놓았나? 선생님 생각에는 뭔가 사람들이 입는 드레스 같은 거 있지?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우리 다른 사람이 입을 수 있게 의자 위에다가 걸어놓은 것 같아 보이기도 해. 우리 다른 친구들은 이게 무슨 모양처럼 보여? 무엇처럼 보일까? 삼각형? 그렇지, 뭔가 이런 데 막 삼각형 무늬 이런 게 이렇게 막 삼각형 무늬도 나온다.
아, 이렇게 약간 이거 강아지 배변.
이게 약간 재활용 뭐 이런 거나 취할 때.
어, 이거 강아지 쉬, 우리 그림이 쉬할 때 봉투예요. 이게 지금 저희 영큐에 있어요?
제가 여기 다 정윤쌤한테 이거 보내드렸어요.
아, 어, 따로? 아니면은, 아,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정윤쌤한테도 보내주고.
맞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겠지.
발레하는 거예요?
다리 다리 이렇게.
네.
응.
이야, 검정종이에 그리니까 예쁘네요.
이게 조금 많이 효과가 있더라고요.
어, 검정종이 그러니까 재밌다.
색깔 이거는. 응, 응.
비닐을 뭔가 바다로 쓰셨군요.
태워주는 봐. 이렇게 색칠한 다음에 이렇게
우와, 파리트도 멋있다. 여긴 아직 비닐 안 썼나요?
물고기
아, 여기 썼구나. <laughs> 여기 망토에?
네.
비닐이랑 망토랑 어울린다. 망토나 양탄자 뭐 이런 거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같아요, 선생님.
주연아, 여기 뒤에다.
이야, 헉, 이건 뭐야?
비닐 위에 또 양말 테이프 하나 붙여줄게.
오, 또 여기는 이렇게 하고. 어, 여기는 이게 혹시 나 올림픽인가?
올림픽 현장입니다.
어머, 예준이 왜 이렇게 잘 그려요? 멋있다. 올림픽 중에 어떤 종목인가요?
패러슈트.
아, 헉, 여기도 이렇게 멋있게. 아, 요즘에 올림픽을 해가지고. 그죠? 그리고 우리 요건 어떤 장면이에요?
주원이니까.
주원이는 어떤 장면이에요?
어, 그, 으, 어, 마녀가, 아, 마을 공격하는 장면.
다이달로. 아, 이거 구름이에요?
네.
요거, 아, 구름이구나.
키키 스미스 아니었나?
싸움하는 현장이야, 지금.
키키 무언가.
전쟁이 일어나.
키키 스미스는 맞은 것 같아.
아.
키키 스미스.
휴지도 갖다 줄게.
우와.
뭉쳐서 붙일까?
이건 뭐예요?
아니면
스티커를 꾸미는 거야.
아, 치마를 꾸미는 거예요. 우리 민준이는 비닐이 어디 붙였나? 봐봐요.
이렇게 찢을 수도 있어.
헉, 축구장.
민주가 해볼까? 아니야.
와.
휴지가 필요한 거는
어떻게 이렇게 멋진, 와, 이거 신데렐라 호박 마차인가? 아니면 그냥 호박인가?
태연아, 어떤 호박이었어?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지? 나 이렇게 멋있는 조각 처음 봤다.
배경이 더 멋있어요. 배경 설명이 있어요.
배경? 배경이 있어요? 어, 너무 멋있다.
섞었어요?
어? 어디 보자, 또 딴 친구들. 헉, 이건 공을 뭐, 공을 넣어서 뭘 만드는 건가요? 지금, 지금 뭐 만드는 건가요?
괴물. 괴물.
괴물?
괴물.
어, 진짜? 이건 뭐 만드는 거예요?
그건 뭐야?
아, 이거 비닐 뭐예요? 바람 들어간 거? 풍, 풍선. 우와. 저건 혹시 문어인가?
햇살이야. 아.
해파리. 네. 이거 진짜 해파리 닮았다. 이야, 너네 대단하다. 와, 멋있다. 그리고 이거는 리본 체조?
네.
헉, 너무 잘했다. 뭔가 딱 생략도 되고 검정 도화지 하니까 멋있다.
어? 어? 아, 어디 갔지?
어.
이게 이것 보세요. 오.
오!
오. 오, 내 색깔 점점 멋지고 있는데?
점점 멋져?
오, 네.
오, 멋있어요?
이것 보세요.
우와!
우와, 그거 카카카.
우와, 캄캄해!
우와, 색깔 이게 변했어.
변했어!
우와.
크크크크크. 짠짜잔.
와, 비닐 위에도 해주고. 유주, 이거 뭐야? 무슨 아이스크림이었나?
네.
우와.
크크크크크크크.
다 덮었어.
여기에 꼼꼼하게 칠해줘야 되겠다.
꼼꼼하게 칠해줘야 되겠어?
네.
알았어요. 마음에 들었구나, 그 색이.